오늘 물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. 우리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많이 쓰고 그래서 그런지 피부 되게 건조하고 피부 트러블도 많고 뭐 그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. 근데 우리 피부에 제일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게 수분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 수분 화장품 막 찾고 바르고 막 그러잖아요. 수분 관리 참 잘해줘야 되는데 정작 피부를 좋게 하려면 물을 잘 챙겨 먹어야 돼요. 우리가 물이 되게 중요한 거 다 알잖아요. 근데 제 친구가 재택근무를 하면서 제가 그 친구가 피부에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피부 관리도 굉장히 오랫동안 고액을 들여서 받고 그랬던 친구인데 재택근무를 하면서 물을 잘 챙겨 먹었대요. 근데 어느 날 저한테 카톡으로 자기 얼굴을 사진 찍어서 보낸 거예요. 그래서 얘가 나이가 들더니 왜 이러나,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그랬는데 내 말대로 물을 굉장히 잘 챙겨 먹었더니 피부 탄력이 너무 좋아졌다는 거예요. 그래서 기분이 좋아서 저한테 톡을 했더라고요. 그렇게 피부뿐만이 아니고 우리 몸에서 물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건 알고 있는데 사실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망가뜨렸죠. 오염이 돼서 어떤 형태로든 걸러서 먹어야 돼요. 근데 그렇게 거르지 못하면 우리 몸 안에 필터가 또 있죠. 그게 신장이잖아요. 신장이 안 좋아지겠죠. 오염물질이 많으면 신장이 더 많이 일해야 되니까. 그래서 정수된 물을 먹어야 되는데 뭐 생수를 사 먹기도 하고 어떤 정수기를 쓰기도 하고 그런데 오늘 제가 이스프링 정수기에 대해서 이게 왜 좋은지 나눠보려고 해요. 이스프링이 이렇게 생겼거든요. 뚜껑을 열면 안이가 이렇게 생겼어요. 근데 이렇게 떨어져요. 이 위에 이렇게 전선도 없이 쏙 떨어지죠. 이게 암웨이가 갖고 있는 특허예요. 이 위에 이렇게 떨어지는 얘가 마치 뇌처럼 이 정수기의 상태를 다 체크하고 모니터링 할 수 있어요. 이게 좋은 게 코디가 필요 없어요. 그러니까 이 정수기는 자기 안에 코디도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안에 이게 필터거든요. 필터가 있고 이 필터를 싹 까면 압축 활성탄이 들어있어요. 활성탄은 물리적인 크기도 거르지만 화학적으로 나쁜 것들을 흡착하는 성격이 있죠. 그래서 옛날에 우리 장 담그고 그럴 때 숯 이렇게 간장에다 띄우고 이런 거가 있었잖아요. 숯이 그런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걸러준다고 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박테리아나 바이러스는 그렇게 걸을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 안에는 UV 램프가 있어요. 이 UV 램프는 굉장히 세요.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보면 실명할 정도로 굉장히 센 강도예요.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이 UV 램프를 통과하면서 바이러스와 박테리아가 몇 번을 얼마만큼 강도로 얻어맞았냐. 그래서 굉장히 센 거예요. 그래서 통과하면서 99.99%가 비활성화된다고 해요. 이 그림을 보면 맨 왼쪽이 수돗물이에요. 근데 잎도 조금 나고 뿌리도 좀 내려갔죠. 근데 그 다음에 있는 역삼투압 정수기물은 뿌리도 별로 자라지 않았고 잎도 나지 않았어요. 이 차이가 뭐냐면 수돗물은 미네랄이 있어요. 근데 역삼투압 정수기는 아주 우리가 계란 껍질을 까면 그 안에 또 얇은 막이 있죠. 막을 통과시켜서 크기로 아주 거의 깐깐하게 다 걸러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다 걸러서 미네랄도 없어요. 미네랄이 없으니까 생명체가 자라기가 어렵죠. 근데 수돗물은 미네랄이 있어요. 그런데 오염물질이 많죠. 근데 맨 오른쪽에 암웨이 정수기물은 뿌리도 굉장히 길게 내려갔고 잎도 굉장히 싱싱하게 올라갔죠. 미네랄은 있는데 오염물질이 적으니까 수돗물하고 차이도 크게 나죠. 근데 우리가 이 양파가 나라고 생각해 보세요. 내 몸에 70%가 물인데 우리 몸 안에 물을 무엇으로 돌리고 있냐는 거죠. 근데 역삼투압 정수기 코디분이 와서 화분에 물 주지 말고 물고기 키우지 말라 그러잖아요. 근데 그 말이 어이가 없더라고요. 제가. 아니 그러면 물고기도 못 크고 식물도 자라지 못하는 그 물을 왜 우리 애들한테 먹여야 되지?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이스프링 필터예요. 이 필터를 통과해서 145가지 이상의 유해물질이 제거된다는 거거든요. 이 유해물질에는 우리가 무심코 버렸던 약성분들, 농약, 제초제, 그리고 코팅 프라이팬 같은 데 있는 PFOA라는 화학물질 같이 왜 다크워터스라는 영화가 있었죠. 그게 기형아를 유발하고 자궁의 문제를 일으키고 남자가 남자를 좋아하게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유해한 성분들이 물속에 많이 있다는 거예요. 그런 유해한 물질들을 잘 제거해 주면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천연의 미네랄이 물을 통해서 우리 몸에 들어가 줘야 돼요. 물을 통해서 미네랄을 먹을 때 90% 이상이 흡수된대요. 우리가 막 골다공증 염려해서 칼슘제 먹고 그러지만 좋은 물을 먹었을 때는 굉장히 쉽게 흡수율 높게 미네랄을 섭취할 수 있다는 거죠. 이 내용은 NSF라고 유엔 산하기관의 비영리 단체에서 인증한 내용을 그림으로 만든 거거든요. 우리는 기술적인 걸 잘 모르잖아요. 그래서 믿을 만한 인증기관에서 인증한 내용을 통해서 물을 마시고 어머 이 물이 너무 맛있어 이 정도 말고는 잘 모를 수 있죠. 공기나 물은 느낌으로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런 기술적인 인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제가 이스프링을 딱 집에 달고 참 좋았던 게 이 내용이거든요. 이렇게 물을 틀면 바로 필터를 통과한 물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, 이게 별게 아닌 것 같지만 왜 어딘가에 고여있는 물을 먹는 거 참 찝찝한 거예요. 게다가 우리가 왜 수돗물이라는 건 정수된 물이죠. 그러니까 소독을 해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염소가 들어가 있고 정수기를 통과하면서 염소가 없죠. 근데 그 염소가 없는 물을 저장 탱크에 저장했다가 먹는다는 건 얼마나 오염이 더 되겠어요. 염소도 없는데. 게다가 그 저장 탱크에 개미가 바퀴벌레가 이런 뉴스들을 되게 많이 이상한 이상한 물질들이 나온다고 이런 뉴스들을 막 보면 굉장히 찝찝해요. 근데 암웨이 정수기는 직수 방식이에요. 근데 요새는 직수 방식 정수기 나오죠. 이스프링 말고도. 근데 직수 방식인데 얼음도 나오고 뜨거운 물도 나온대요. 근데 가만히 생각하면 참 마술도 아니고 어떻게 그게 될까 싶죠.
그리고 얘기를 해. 직수야 우리는. 뭐가 좀 틀려졌습니까? 직수. 예, 지들도 안 거야. 직수가 좋은지를. 근데 진짜 직수는 아닙니다. 왜? 진짜 직수는 자, 물이 흘러가는데 이게 뜨거워져. 그러면 뜨거워져. 갈 때 예, 직수면 물을 안 껴, 가도 뜨겁게 해드렸잖아. 그럼 시원하게 하려면 시원해지냐고. 어딘가 자그맣게 가둬뒀다는 거죠. 쿨링 시스템과 아니 히터 기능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한번 웃다 가는 거야.
실제로 참 좋았던 게 싱크대에 정수기가 직수 방식으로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야채 과일 같은 거를 충분히 씻을 수 있고, 삼계탕 같은 거 끓일 때도 물 굉장히 많이 붓고 끓이잖아요. 그런 것도 마음껏 쓸 수 있는 거, 막 쌀도 씻고 손도 씻고 그러거든요. 그게 생각보다 굉장히 좋더라고요. 이렇게 아이가 태어나서 물을 마시고 청소년이 되고 아가씨가 되고 그녀가 이렇게 아이 엄마가 되죠. 물이 늘 마시는 거잖아요. 근데 1년 뒤에는 잘 몰라요. 근데 그게 2년, 3년, 10년 뒤에는 어쩌면 우리 몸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물은 굉장히 중요한 선택이에요.